오늘 레위기 말씀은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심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론을 찾아올 때 어떠한 일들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아론의 장자인 나답과 둘째 아들 아비후가 죽은 후에 오늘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찾아오십니다. 레위기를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고 오늘 구절이 처음으로 아론에게 직접 찾아온 장면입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아론에게 말씀하셨고 아니면 모세를 통해서 아론에게 항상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특별한 장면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왜 아론에게 찾아오셔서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 계실까요? 오늘 구절을 보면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라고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남은 자손들이 회막에서 일을 섬길 때에 어떠한 경고들을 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8장 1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데려다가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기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오늘 특별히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10장 8절에서 11절 사건이 있기 전에 10장 1절부터 7절까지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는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를 쭉 설명합니다. 그리고는 레위기 8장에 가서 드디어 그 제사를 섬길 이 제사장들을 위임하는 위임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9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그들의 제사를 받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첫 제사를 기뻐 받으시는 증거로 하나님의 불이 내려가지고 제단 위에 그 제물들을 태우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기뻐했는데 그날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10장 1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다른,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불을 가져와가지고 제사 드리다가 죽는 사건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회막에 들어갈 때 너와 네 자손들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장자와 둘째 아들을 죽은 보낸 이 아론에게 찾아왔다는 것은 이들이 포도주와 독주를 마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러한 실수를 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오늘 8절에서 11절 나답과 아비후가 실제로 포도주와 독주를 마셨다라고 본문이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과 유대인들은 문맥을 볼 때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이 불을 가졌다는 것은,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찾아와서 다음부터는 회막에 들어갈 때 절대 금주하라고 하신 것은 아마도 장자와 그의 차자가 아마도 하나님의 회막 일을 섬길 때에 음주를 하고 아무래도 분별력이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첫 제사를 받았던 그 기쁜 날, 왜 이 나답과 아비후는 포도주에 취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불을 가지고 회막에 들어갔다가 죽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분위기가 축제 분위기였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9장 23절에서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무슨 말입니까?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첫 제사를 드렸을 때 여호와의 불이 제단 위에 있는 그 제물을 불태우는 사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불이 나와 이 제물을 태우는 것을 보고 정말로 감격하고 놀랐던 것입니다. 축제의 분위기였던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이 나답과 아비후는 그 분위기 속에서 포도주를 마셨던 것 같고, 그러나 절제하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말할 때 마시면 죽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도치 구문입니다. 포도주와 독주가 동사 앞에 제일 먼저 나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면 죽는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 번, 그리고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영원토록 너희 제사장 일을 섬길 너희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규례다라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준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장자와 차자가 죽었습니다. 아론의 마음이 어떨까요? 네, 매우 슬픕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슬픈 아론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만져주실 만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슬퍼하고 있는 그 아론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더 무서운 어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사장들은 누굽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인데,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그들이 그 거룩을 위해서 하나님의 회막에서 봉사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을 침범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침범할 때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만 죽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그 거룩의 일을 담당하는 제사장들이 분별력을 잃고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것들을 이행할 때에 모든 백성이 죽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아론에게 위로가 아니라 아주 무서운 어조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그리고 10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리하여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라. 제사장의 분별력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레위기서에 무엇이 부정하고 무엇이 거룩한지를 하나님 이미 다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따로 분별할 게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그 명령들을 지켜 이행하는 것, 즉 순종하는 힘, 그것이 바로 제사장들이 가져야 할 분별력입니다. 그런데 오늘 레위기 8장과 10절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나오겠습니다. 8장 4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8장 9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예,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지금 아론에게 말하고 있는 거룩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는 바로 힘이죠. 그리고 9장 5절에도 모세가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 명령한 겁니다. 9장 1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러나 오늘 중요한 구절은 10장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네, 무슨 말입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분별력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제사장이 가져야 될 분별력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답과 아비후는 그 분별력을 오늘 잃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예, 포도주와 독주, 그것을 마신 채 아마도 회막에서 이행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임무를 수행하였던 것 같습니다. 9장 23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먼저 회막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회막에 나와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도 나답과 아비후는 모세와 아론 그리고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도 그들도 그 모세와 아론을 흉내내고 싶었던 교만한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신 것이 있었지만 그들은 임의로 행했던 것이죠. 분별력의 문제는 단순히 우리가 옳고 그름을 가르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아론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분별력을 잃을 때 죽는다라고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장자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을 때 하나님의 위로가 아니라 나머지 그 일을 섬겨야 될 남은 아들들과 온 백성을 위해 너희들이 분별할 줄 알아는 것입니다. 분별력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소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제사장의 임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신약 시대를 넘어 성령님의 시대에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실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 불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오늘 부름받은 저희들은 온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분별하며 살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무엇하라고요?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이 무엇입니까? 분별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위해 우리를 불렀다고요? 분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는 힘, 그것을 우리에게 하나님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분별함을 잃어버리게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나답과 아비후에 절제하지 못했던 것, 느슨했던 삶, 교만했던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은 얼만큼 분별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기 위해 애썼습니까? 분별력은 학벌이 좋다고 머리가 똑똑하다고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분별력이 지능과 관련이 있다면 모든 목사들은 서울대 출신이 되어야겠죠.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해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결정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이 분별력이 없어서 죽었던 또 제사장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홉니와 비느하스죠. 홉니와 비느하스 역시 하나님의 성전에서 분별력을 잃어서 무엇합니까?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자들과 어울려 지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잘 읽어보면 홉니와 비느하스는 물에 담긴 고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구워 먹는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고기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자기가 임의로 먹었습니다. 분별력을 잃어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지요. 그리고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 역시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고 소명을 주셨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블레셋 여인들, 이방 여인들을 좋아하면서 그 힘, 하나님 주신 그 분별력을 잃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이 분별함을 위해 특별히 기도했던 한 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별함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굉장히 기뻐했던 본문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네, 하나님께서 백성을 섬기라고 소명을 주었던 사람이 솔로몬이죠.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그리고 저녁에 그리고 우리가 순모임할 때 기도할 때 우리가 부지런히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분별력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도 말년에 이 분별력을 어떻게 했습니까? 잃어버렸습니다. 수많은 이방 여인들에 의해 둘러싸인 그때 분별력을 잃어버렸죠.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절제하지 못하고 흥청망청 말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 말년에 두 번이나 찾아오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솔로몬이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분별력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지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남자 성도님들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분별함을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가 이어가는 것. 우리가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아니라 밟히는 소금이 된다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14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우리 자매 성도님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와 성도님들이 이 분별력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장성한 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왜 우리가 장성한 자가 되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분별력을 가질 때 공동체가 살아갈 수 있고, 교회 공동체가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 속에 세워져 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 이 분별력을 잃어버릴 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제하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을 고발했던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28장 7절에서 이 포도주와 독주로 인해서 실수하고 있는 이 제사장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거나. 제사장들이 지금 무엇 하고 있다는 겁니까? 네, 분별하여서 앞으로 걸어가면서 선악을 재판하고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 가운데 보여줘야 되는데 그들이 옆으로 걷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환상을 잘못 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재판할 때 실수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절제하지 못해 분별력을 잃었을 때. 그래서 이사야 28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라는 것이죠. 오늘 11절 말씀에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분별하는 제사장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규례를 잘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까 이사야 28장 9절에 자기들도 잘 못하는데 도대체 누구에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느냐고 꾸짖고 있는 것이죠. 교회가, 여러분들과 제가 절제하지 못해서 분별력이 없어서 바로 긋지 못할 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한다고요? 너희가 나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너희가 나에게 교훈을 하려느냐? 교회 너희들부터 정신 차려라. 그렇게 말하겠죠. 오늘 이사야는 그렇게 흥청망청 분별력을 잃어버린 제사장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이 없는 제사장, 분별력이 없는 교회와 우리 공동체, 자신의 방종을 넘어 백성들의 방종을 야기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제사장이 아니라 우리가 방종을 할 때 우리가 세상의 방종을 더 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별력을 가지고 누군가를 가르치기 전에 뭐 해야 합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다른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 아까 레위기 8장과 9장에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더라는 구절들이 반복해서 나왔죠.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불을 가져왔다. 즉 규례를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누구도 가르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아론에게 찾아와서 너와 네 자손들이 제사장 역할을 해야 되는 너희들이 분별하고 너희가 그래야 다른 사람을 올바르게 가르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존 스토트가 유작으로 남긴 책이 바로 제자도입니다. 그 제자도의 마지막 덕목이 무엇이냐면 불순응입니다. 불순응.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순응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제자들의 마지막 덕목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치며 살도록 우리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는데 우리가 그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순응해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는 우리가 세상에 불순응하며 살아야 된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 말했던 것처럼 세상에 우리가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를 받아 분별함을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분별력을 키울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아론에게 찾아오셔서 절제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절제하라고 말하시죠? 예, 포도주와 독주를 금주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시편과 이사야서를 보면 포도주는 하나님께서 일반 성도들에게 주신 선물로 많이 표현됩니다. 단 제사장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그리고 나실인이 서약을 지키는 동안에는 포도주와 독주를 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 마시는 부분에 있어서 절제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야 되고 육체의 소욕을 어떻게 합니까? 절제하라고 말하죠. 오늘 저희는 먹고 마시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그리고 부동산부터 해서 우리가 절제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론에게 절제하라고 하는 것이 그냥 낭비하지 말라, 그런 수준의 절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뜻을 가르치기 위해서 절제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신약 성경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전에 무엇 하셨습니까? 광야에서 40일 동안 먹고 마시는 것 절제했습니다. 왜요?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절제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삐 갈릴리 사역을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피곤해 있는 제자들을 보냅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도 같이 잘까요? 예수님은 자지 않고 따로 가서 기도하는 장면들이 자주 나옵니다. 왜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잠과 싸워 이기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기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무엇한다고요? 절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성한 자가 그냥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날마다 먹고 우유를 마시면 점점 자연스럽게 크죠. 그러나 우리 내면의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우리는 그냥 자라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되고요. 육체의 소욕과 싸워 절제할 때 우리는 자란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성도님들 무엇을 절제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절제하려고 한번 다짐해보고 노력했습니까? 단순히 그냥 밥 한 공기 내가 적게 먹어야겠다, 그 정도입니까? 아니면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성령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 성령의 메시지를 듣기 위해 잠을 줄이고, 그리고 나의 모든 입의 재갈을 물리고 내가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는 그 절제들을 훈련하셨습니까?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바울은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절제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을 가르치기로 이 세상에 보냄받은 제사장 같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영적인 덕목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잘 절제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듣고 성령님의 그 메시지를 민감하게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무엇이 성도님들의 장애물이 됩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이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둘째를 키우니까 잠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 4시에 알람을 한번 맞춰 놓습니다. 그리고 4시에 그 알람을 듣고 못 일어나면 4시 20분에 한 번 더 맞춰 놓습니다. 어쨌든 4시 30분에는 이 새벽에 교회에 와서 새벽 예배 1시간 전에는 기도하려고 애를 씁니다. 왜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제가 성령님께서 무슨 말씀 하시는지 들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빠서 또 성도님들과 심방하다 보면 시간이 그냥 그냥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피곤하지만 잠자는 시간을 절제해야지만 교만해지는 마음, 느슨해진 마음, 하나님이 무엇을 지금 하기를 원하시는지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벽에 1시간 전에 나와서 앉아있으면 계속 기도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딴 생각도 들고요. 한참 졸았다가 깨면 5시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날마다 절제하려고 할까요? 몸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몸이 익숙해져야 됩니다. 몸과 마음은 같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 따라가지 않는데 우리의 마음이 절제가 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성은 몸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몸을 훈련시키고 몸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기독교에서 없어지고 있는 중요한 정통이 무엇입니까? 금식이죠. 예전에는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금식 기도를 자주 했습니다. 요즘은 금식 기도하는 성도님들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먹는 것, 마시는 것, 절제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무슨 말씀하고 있나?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지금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나? 우리가 그것을 듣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발버둥 치면서 절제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먹고 살기가 편하고 예배드리기가 편하니까 그러한 절제 없이 그냥 하루하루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육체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보다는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 구별됨 없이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제사장들을 그렇게 고발할 때 오늘 한국교회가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고 절제를 잃어버려서 분별하지 못할 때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는 것입니다. 절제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 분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왜 분별합니까? 우리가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성도님들과 그리고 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내가 절제하며 살아가는지 한번 돌아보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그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는 그 기쁜 날 분별하지 못해서 절제하지 못해서 그 축제의 날 죽는 불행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아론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이 예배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에게 오늘 성령님은 무엇을 절제하라고 마음속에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음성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말로 누군가를 계속해서 험담한다면 우리는 입에 절제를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게을러서 기도하고 말씀 읽는 것에 우리가 게으르다면 우리는 그 몸에 절제를 가해서 우리가 어떻게든지 깨어 기도하고 말씀 읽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의 수도사들은 이 먹는 것을 굉장히 줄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 배가 부르면 어떻습니까? 더부룩하면 잠이 오죠. 잠이 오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금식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서울시민교회에게 분별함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절제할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는 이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